상견례 자리는 양가 부모님이 처음으로 함께 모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예비신랑 신부뿐 아니라 부모님도 많은 신경을 쓰는 자리인데요. 양가가 정식으로 인사를 하는 자리이니만큼 격식과 예의를 갖춘 복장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부모님이 상견례를 앞두고 어떤 복장을 고르는 것이 좋을지 복장 고르는 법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옷을 고르다 보면 튀는 컬러에 눈길이 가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렇지만 우리는 상견례를 위한 의상을 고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색감이 너무 화려한 원색보다는 약간 어두운 계열의 컬러를 추천드려요. 우리가 쉽게 떠오르는 컬러가 블랙, 화이트, 네이비 컬러들이잖아요. 이 세 가지 색상이 가장 무난한 컬러라고 볼 수는 있는데, 근데 그렇다고 하여도 무조건 블랙, 화이트, 네이비 컬러로 선택권을 좁혀서 보시기보다는 컬러가 있다고 하더라도 채도가 높지 않은 좀 톤 다운된 컬러 위주로 찾아보시면 좋아요. 예를 들면 보라색이어도 연보라 계열, 핑크라도 연핑크 계열, 진한 파랑보다는 하늘색 계열, 이렇게 파스텔 톤의 컬러들은 부드러우면서 화사한 인상을 만들어주는 컬러들이기 때문에 좀 더 세련된 느낌을 풍겨줍니다. 만약에 원피스가 아닌 투피스 스타일을 생각 중이신 경우에 바지 투피스냐 스커트 투피스냐 이 두 개 중에 고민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지이든 스커트이든 어떤 경우에도 사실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만일 옷에 패턴이 좀 있는 경우라면 스커트 투피스가 좀 더 예뻐 보일 수도 있어요. 패턴이 없는 스타일이 제일 단정해 보이는 편인데 민무늬가 좀 심심하다라고 느껴지시면 상의보다는 하의 쪽에 포인트가 들어간 스타일을 추천드릴게요. 아니면 위아래 컬러를 서로 다르게 매치해서 색감으로 포인트를 주어도 좋습니다. 상견례 자리는 첫인상이 중요한 자리인 만큼 너무 과한 스타일보다는 차분하면서 단정한 스타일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추가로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자면 너무 화려한 귀금속이나 명품 가방 이런 것들은 피해주세요. 너무 과한 액세서리는 나의 재산이나 권력을 과시하는 듯한 느낌을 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러우면서 수수한 분위기를 풍기되 예의는 갖춘 복장이 제일 좋습니다. 일단 빨간 립글로즈, 파란 아이섀도우 이런 너무 과한 컬러의 진한 화장은 피해주세요. 요즘은 한 듯 안 한 듯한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더 예뻐 보이거든요. 평소에 데일리 화장을 잘 하지 않아서 화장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이 경우에는 헤어 메이크업 샵을 다녀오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평상시에 데일리 메이크업을 자주 해서 나한테 어울리는 화장 스타일을 잘 알고 있다. 이 경우에는 굳이 헤어 메이크업 샵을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신 진주 귀걸이나 작은 반지 이런 디테일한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시면 좋아요. 상견례 일정을 앞두고 마음이 급해져서 거울을 보니 내 헤어스타일이 너무 엉망인 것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헤어를 자르거나 펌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갑자기 헤어스타일이 달라지면 스스로도 되게 어색하잖아요. 그러면 상견례 자리에서 머리 쪽으로 온갖 신경이 곤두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헤어스타일에서 살짝만 변화를 주는 정도로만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헤어는 상견례 전날에 미용실에 가셔서 드라이를 한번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스스로 빗질하고 다듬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미용실을 가서 한번 드라이를 받으면 조금 더 단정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아버지 복장은 기승전 정장입니다. 추운 겨울에는 가벼운 니트와 코트를 같이 코디해 주시면 좋아요. 그렇다고 셔츠와 넥타이까지 완벽하게 갖춰 입으실 필요는 없고요. 적당한 캐주얼스러움이 풍겨지면 좋습니다. 웬만하면 패턴이 없는 스타일이 좀 더 단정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패턴이 없는 스타일을 추천드릴게요. 컬러의 경우도 무채색 계열, 어두운 계열의 컬러가 무난한데요. 개인적으로는 블랙 컬러는 좀 너무 칙칙해 보이고 진한 네이비 계열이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가끔 자식 자랑을 과하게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애지중지 키운 소중한 자식이기 때문에 사랑스러운 거는 사실이죠. 하지만 무엇이든 적당한 것이 좋잖아요. 지나친 경우에는 이건 칭찬이 아니라 자랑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분위기가 굉장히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칭찬하는 것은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하시고 사위 혹은 며느리 칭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치, 학력, 질병, 이혼 이렇게 민감하고 무거운 주제는 좀 피해주세요. 우리가 서로의 상황을 온전하게 이해하기에는 상견례라는 자리는 너무나도 짧은 시간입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 속에 너무 무거운 주제로 대화를 하는 것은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예물, 예단 이러한 내용도 상견례 자리에서 하기보다는 결혼식 전에 따로 서로의 의견을 의논하면서 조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견례는 양가 부모님과 예비부부 모두가 되게 긴장되고 어색한 자리일 텐데요. 보다 나은 상견례 자리를 위해 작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해볼게요. 오늘도 행복하세요.